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신학 강사 김카타리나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상고하실 말씀은 성경상식 제4과입니다. 오늘로써 성경상식의 마지막 시간인데요. 주시는 바 되는 말씀들 통해서 많은 은혜 받으시고 마음의 심전을 옥토로 일구어 가시는 귀한 은혜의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첫 번째 살펴보실 소주제는 종교의 길, 도에 관한 것입니다. 도라고 하는 것은 길도자인데요. 그 한자어를 살펴보면 어딘가 가는 듯한 느낌이 들죠. 종교라고 하는 것은 으뜸 종자에 가르칠 교자를 써서 으뜸 가는 교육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으뜸 종자를 살펴보시면 갓머리 아래에 보일 시자를 쓰고 있는데요. 갓머리는 하늘을 나타내니 하늘을 보이는 것이 바로 종교입니다. 그럼 보이시는 분이 종교의 주인이시고 보이시는 분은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시므로 종교의 주인 곧 교주는 신이신 하나님이십니다. 따라서 하나님을 찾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종교의 길이요 천도라고도 하죠. 그런데 하나님은 영이시므로 보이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을 어떻게 찾아갈 수 있을까요? 네, 요한복음 1장 1절에는 태초에 말씀이 곧 하나님이다 라고 하셨으므로 말씀을 따라 행하는 것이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을 따라 행하는 것이 됩니다. 따라서 이 말씀이 종교인이 행해야 될 길이요 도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도에는 초보적인 도와 완전한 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에는 도의 초보와 완전한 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라고 하는 것은 말씀이라고 하였으므로 말씀의 초보와 완전한 말씀이 있다라고 하는 것인데요. 이를 양식으로 빗대어 설명해 보자면 도의 초보라는 것은 어린아이가 먹는 젖과 같은 양식이 되겠고, 완전한 도라고 하는 것은 장성한 자가 먹는 단단한 식물이라고 하겠습니다. 육적으로도 어린아이가 젖을 먹다가 때가 되면 젖을 떼고 단단한 식물을 먹으면서 장성해지는 것처럼 도의 초보에만 머물러 있어서는 신앙적으로 장성할 수 없겠지요. 히브리서 5장 12절에서 14절을 통해 살펴보게 되면 사도 바울은 때가 오래므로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되어야 될 터인데 다시 말씀의 초보가 무엇인지 누구에게 가르침을 받아야 될 것이니 젖이나 먹고 단단한 식물을 못 먹을 자가 되었도다 라고 하십니다. 대저 젖을 먹는 자마다 어린아이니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자요 단단한 식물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저희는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도의 초보라는 것은 어떠한 것이고 완전한 도는 무엇인가? 결론적으로 도의 초보라는 것은 율법을 뜻하는 것이요, 완전한 도는 계시를 말합니다. 요한복음 1장 17절에 예수님께서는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았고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았다라고 하시니, 예수님이 오시기 이전까지의 모세의 율법이 바로 도의 초보요, 예수님께서 주시는 계시의 말씀이 초림 때의 완전한 도인 것입니다. 이 율법과 계시의 차이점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 3장 23절에서 27절을 통해 잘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믿음이 오기 전에 우리가 율법 아래 매인 바 되고 계시될 믿음의 때까지 갇혔느니라. 율법은 우리를 그리스도에게로 인도하는 몽학 선생이 되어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받느니라. 믿음이 온 후로는 우리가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도다. 또한 계시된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그리스도로 옷 입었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러한 율법을 몽학 선생이라고 할 때에 몽이라고 하는 것은 어릴 몽자요 유치원 선생이라는 뜻이지요. 율법은 로마서 3장 20절의 말씀과 같이 죄를 깨닫게 하는 하나의 법이요, 더 이상 죄를 짓지 못하도록 죄를 법 아래에 가두는 역할이지 이미 있어진 죄를 없이 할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주시는 계시를 믿는 믿음으로는 죄를 사함받고 구원함에 이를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율법과 계시는 천국과 지옥이요 하늘과 땅 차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따라서 초림 때에는 도의 초보인 모세의 율법을 지켜 행함으로 구원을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주시는 구약을 이룬 계시의 말씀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죄사함과 구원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신약의 예언이 이루어지는 재림 때에는 이러한 초림의 계시의 말씀은 도의 초보에 불과하고 오늘날에는 신약을 이룬 계시의 말씀이 완전한 도이므로 초림의 계시 말씀을 믿음으로 구원이 있는 것이 아니라 신약을 이룬 계시의 말씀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죄사함과 구원이 있다라는 것 꼭 깨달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세 번째에는 세상과 천국과 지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이라고 하는 것은 보이지 아니하는 세상과 보이는 세상으로 나뉘어지는데요. 보이지 아니하는 세상은 영의 세계를 의미하고 보이는 세상은 육의 세계를 의미합니다. 창세기 1장 26절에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우리의 형상대로 사람을 지었다라는 말씀처럼 영의 세계가 지어지고 육의 세계가 지어졌기 때문에 육의 세계는 영의 세계의 주관을 받습니다.
그런데 영의 세계는 다시 창조주이신 하나님과 하나님 소속의 천사들로 구성된 하나님의 나라 천국과 하나님의 피조물인 천사장이 범죄함으로 생겨지게 된 마귀와 마귀 소속의 범죄한 천사들로 이루어진 지옥으로 나누어집니다. 또한 하나님 소속의 천사들을 거룩한 영이라고 해서 성령이라 일컫고 마귀 소속의 범죄한 천사들을 악한 영이라 해서 악령이라 일컬으니 영의 세계가 성령과 악령의 두 세계로 나누어졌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영은 각각 그 영의 씨로 말미암아서 이 땅에서 두 가지 영적인 자녀를 낳게 되는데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마음에 합한 참 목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씨, 곧 하나님의 말씀 진리로서 하나님의 영적인 자녀들을 낳게 되니 이 땅에서는 참 목자를 중심으로 이루어진 사람들의 조직이 바로 육계의 천국이 되는 것입니다. 또한 마귀도 마귀 마음에 합한 거짓 목자를 통하여 마귀의 씨, 곧 비진리의 말로 자기의 영적인 자녀를 낳게 되므로 거짓 목자와 그를 중심으로 이루어진 사람들의 조직이 바로 육계의 지옥이 되는 것입니다. 그럼 초림 때의 천국과 지옥의 실체는 각각 무엇이었을까요? 약 2000년 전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13장 24절과 같이 천국은 좋은 씨를 제 밭에 뿌린 사람과 같다라고 말씀하셨고 37절에 그 사람은 인자 예수님이라고 말씀하셨으므로 2000년 전 육계 천국의 실체는 바로 예수님이셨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과 영계의 천국이 예수님에게 임하여 함께 하셨기 때문이었는데요. 그럼 2000년 전 초림 때의 지옥의 실체는 무엇이었을까요? 마귀가 함께하는 거짓 목자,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의 조직이 육계의 지옥이었던 것입니다. 따라서 어떤 목자에게 속하여 어떤 말을 듣느냐에 따라서 나는 하나님께 속한 천국의 백성이 될 수도 있고 마귀에게 속한 지옥의 백성이 될 수도 있으니 천국을 소망하는 신앙이라면 이 두 영을 잘 분별해야 될 텐데요. 영은 눈에 보이지 아니하니 어떻게 분별할 수 있을까요? 그 영이 사람을 통해 역사할 때 외모로는 분별할 수가 없죠. 그럼 그 영이 사람 속에 역사할 때 어떤 행위를 하는가 알려주는 것이 바로 성경인 것입니다. 따라서 성경을 아는 자는 영을 분별할 수 있게 되므로 참 종교의 길을 행할 수가 있지만은 성경을 알지 못하는 자는 참 종교의 길을 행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천국을 소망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성경의 말씀을 잘 깨달아서 두 영과 그리고 두 소속의 목자를 잘 분별하시고 천국에 참여하시는 천국 백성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이와 같이 세상과 천국과 지옥을 통하여 이 땅에는 하나님께 속한 목자와 마귀에게 속한 거짓 목자, 두 소속의 목자가 있다라는 것을 살펴보셨습니다. 그런데 이 중에서 하나님께 속한 목자는 다시 사명과 역할에 따라 세 가지 목자로 나눌 수 있고 각각의 증거하는 말씀에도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세 가지 목자와 교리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가지 목자는 먼저는 예언의 목자요, 두 번째는 약속의 목자요, 세 번째는 일반 목자로 나뉘어지는데요. 먼저 예언의 목자는 장래사를 미리 증거하기 위하여 택한 목자를 말씀하시고 먼저 아는 자라 하여 선지자라고도 합니다. 예언의 목자는 말 그대로 장래사를 미리 예언하는 역할로서 대표적으로 구약의 이사야, 예레미야, 에스겔, 다니엘과 같은 선지자들이 대표적인 예언의 목자의 범주에 들어갑니다. 두 번째로 약속의 목자는 성경의 예언대로 오시어 예언을 다 이루시고 성취된 실상을 증거합니다. 또한 한 시대를 끝내고 새로운 시대를 시작하면서 택한 목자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대언자라고도 하지요. 초림 때 예수님께서는 구약의 예언대로 오시어 그 예언을 다 이루어 성취된 실상을 증거하셨고 육적인 이스라엘을 끝내고 영적 이스라엘을 시작하셨으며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한 대언의 목자셨으니 2000년 전에 예수님은 약속의 목자셨습니다. 세 번째로 일반 목자인데요. 일반 목자는 다른 말로는 복음 전도자라고도 합니다. 일반 목자가 증거하는 것은 구약의 예언을 이룬 예수님을 증거합니다. 오늘날까지 2000년 동안 예수님을 증거해온 모든 목자들은 바로 이 일반 목자의 범주에 들어갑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나 12 제자와 같은 몇몇의 목자를 제외하고는 이 일반 목자는 하나님이 택한 목자는 아닙니다. 자, 이 세 가지 목자 가운데서 가장 중요한 목자는 어떤 목자일까요? 네, 맞습니다. 바로 이 약속의 목자가 가장 기대할 만하고 중요한 목자입니다. 예언이 이루어지는 성취 때에는 약속의 목자가 이루어진 실체를 증거할 때 그 계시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죄사함과 구원에 이를 수 있기 때문에 약속의 목자가 가장 중요한 목자가 되는 것입니다. 네, 다섯 번째 살펴보실 소주제는 언약과 새 언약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89편 3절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는 택한 자와 언약을 맺으신다라고 하는데요. 하나님께서 하신 언약에는 크게 두 가지 약속이 있습니다. 바로 구약과 신약인데요. 구약이라고 하는 것은 첫 언약이라고도 하고 지금으로부터 약 3500년 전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출애굽한 육적 이스라엘 백성들과 세우신 언약이 바로 첫 언약이요 구약이었습니다. 출애굽기 19장 5절 6절에서는 하나님께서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그 중에서 너희라고 하는 육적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가 열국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언약의 증표로 출애굽기 24장 6절에서 8절과 같이 짐승의 피로 언약의 증표를 삼으십니다. 그리고 지키라 주신 것이 모세를 통해 주신 십계명과 선지자들을 통해 말씀하신 예언이었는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언약을 지키겠다라고 하고는 아론의 금송아지 사건이나 또 솔로몬 왕 때 이방신을 섬기는 등 그 약속을 지키지 않게 되지요. 또 하나님께서 구약 선지자들에게 예언하신 대로 예수님을 보내셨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영접하지 아니함으로 이 구약은 이루어지지 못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들이 언약을 지키지 아니하는 과정 중에서 지금으로부터 약 2600년 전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 예레미야 31장 31절에서 32절의 말씀과 같이 새 언약을 세울 것을 예언하셨습니다. 새 언약을 세우신 이유는 육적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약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인데요. 이 부분을 히브리서 기자인 사도 바울은 히브리서 8장 7절에 저 첫 언약이 무흠하였더라면 둘째 것을 요구할 일이 없었으려니와 라고 말씀하셨으니 둘째 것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새 언약, 신약을 뜻하는 것이죠. 새 언약을 세우신 이유는 첫 언약에 흠이 있었기 때문이요. 첫 언약이라 함은 육적인 이스라엘 백성들과 세우신 약속이니 그 언약을 지키지 아니함으로 깨어졌기에 새 언약을 세웠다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새 언약을 세움으로 먼저 있었던 약속, 옛 약속을 구약이라 칭하게 된 것입니다. 자, 그럼 새 언약이라고 하는 신약은 누구를 통하여 누구와 세우신 언약이며 그 내용은 무엇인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새 언약 세울 것을 예언하신 하나님께서는 그로부터 약 600년 후에 예수님을 통해 예수님을 영접한 제자들과 예수님의 피로써 새 언약을 세우시게 됩니다.
이들은 육정이나 혈통으로 된 자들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자들이기 때문에 영적 이스라엘이라고도 하는 오늘날의 그리스도인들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새 언약은 예수님의 피로 세웠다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요한복음 6장의 말씀을 보게 되면 예수님의 피와 살을 먹으면 영생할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럼 영생하는 예수님의 피와 살은 무엇을 뜻하는 것일까요? 요한복음 1장 14절에 예수님께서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셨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럼 말씀의 피와 살은 또한 말씀이 되겠지요. 하나님께서는 요한복음 1장 1절에 자신을 말씀이라고 하셨고 그 말씀의 아들 예수님도 요한일서 1장 1절에 가보니 말씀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고 가심으로 더 이상 이 피와 살을 먹을 수 없게 된 것이니 그럼 언제 다시 먹을 수 있겠는가? 바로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주 재림 때에 먹을 수 있게 되겠죠. 누가복음 22장 14절에서 20절과 마태복음 26장 26절에서 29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는 피로 세우신 그 언약을 통해서 아버지의 나라가 임할 때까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다시 먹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포도나무에서 난 것은 포도주요. 예수님은 요한복음 15장 1절에서 자신을 참 포도나무다라고 말씀하셨으므로 포도주라 하는 것은 예수님의 말씀인데요. 포도나무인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고 가셨기 때문에 포도주를 다시 먹을 수 없는 것이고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주 재림 때에 먹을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럼 어디에서 무엇으로 다시 먹을 수 있는가? 마태복음 26장 29절의 말씀을 보게 되니 아버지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다시 먹겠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새 것이라 함은 새 포도주요. 왜 새 포도주라 하였는가? 초림 때의 포도주는 구약을 이룬 계시였지만 재림 때 먹게 되는 포도주는 신약을 이룬 계시이므로 새 포도주라 말씀하신 것입니다. 따라서 신약의 예언이 이루어지는 재림 때에는 신약을 이룬 계시의 말씀을 듣고 믿는 것이 새 언약을 지키는 자가 되는 것이고 이 계시의 말씀은 곧 하나님의 말씀이요 하나님의 말씀을 씨라 하였으므로 하나님의 씨로 거듭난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살펴보실 말씀은 거듭난 새 피조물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82편 6절에서 7절에 가보면 너희는 신들이라 지존자의 아들들이라 하였으나 범인과 같이 죽게 되었다라고 하시는데요. 지존자의 아들들이라 하는 것은 지극히 존귀한 자의 아들들, 곧 하나님의 아들들이라 하는 것인데 하나님은 신이시요 영존하시는 분이시므로 하나님의 아들들은 하나님과 같이 영생해야 되는데 범인, 곧 세상 사람들과 같이 죽게 되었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따라서 이 세상에는 영생하는 하나님의 자녀들과 죽게 되는 범인 두 부류의 사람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창세기 6장 1절에서 3절에서는 신들이라 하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을 사랑하여 육체가 되므로 하나님의 신이 이들을 떠나가시게 되었고 그들의 수명은 120세로 제한되고 결국에는 사망에 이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영생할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육체가 되어 죽게 되었으므로 죽게 된 이 사람들을 다시 하나님의 아들들로 거듭나게 하는 역사가 6000년 기독교의 회복의 역사였던 것입니다. 그럼 무엇으로 거듭나야 되는가? 요한복음 3장 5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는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 하셨습니다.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라 하셨으니 거듭나야 되는 것은 영이요 영을 거듭나게 하는 것은 육적인 물이 아니라 영적인 물이지요. 신명기 32장 2절을 보게 되면 하나님의 말씀을 비와 이슬, 물로 비유하고 계십니다. 이는 물이라고 하는 것이 생명의 근원이 되고 더러움을 깨끗하게 씻어내는 것처럼 우리의 영혼의 생명의 근원이 되고 우리의 죄와 더러움을 깨끗하게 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물로 비유한 것입니다. 따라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라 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영으로 거듭나라 한 것인데요. 베드로 사도는 베드로전서 1장 23절에서 너희가 거듭난 것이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0장 35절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자를 신이라 하였는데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8장 11절에 하나님의 씨라 하였으므로 하나님의 씨로 낳은 신, 곧 사도행전 17장 29절과 같이 신의 소생이 되는 것이죠. 그럼 죽게 된 범인이 영생할 수 있는 신의 소생으로 거듭나게 할 수 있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씨인데요. 이 하나님의 씨를 누구를 통해 받을 수 있는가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3장 34절에는 하나님이 보내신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한다 하셨으므로 바로 이 하나님의 씨는 하나님의 보내신 자를 통해서 들을 수 있는 것입니다. 각각 초림과 재림 때에 하나님이 보내신 자는 누구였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구약의 예언이 이루어지는 초림 때에는 이사야 29장 9절에서 14절과 같이 모든 묵시가 마치 봉한 책의 말과 같다라고 하십니다.
묵시라는 것은 이룰 예언의 말씀이고 일이 이루어지기 전까지는 실체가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므로 봉한 책과 같은 것인데요. 봉해져 있을 때에는 유식한 자나 무식한 자나 그 말씀을 알 사람이 없고 오직 사람의 계명으로 가르침을 받을 뿐이니 입으로는 주여 주여 가까이 하지만 마음에서는 하나님이 멀리 떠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때에 다시 가장 기이한 일을 행한다 하셨으니 예언이 이루어진 실체를 열어 보이는 것이 가장 기이한 일이 되겠지요. 그래서 구약의 예언이 이루어지는 초림 때에는 하나님이 보내신 자, 곧 예수님을 통해서 그 계시의 말씀이 증거되게 되었고 그 계시의 말씀이 하나님의 씨요 그 말씀으로 거듭나라 하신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에 더 중요한 것은 신약의 봉안책이지요. 계시록 5장의 말씀을 살펴보게 되면 하나님의 오른손에 책이 있는데 안팎으로 글이 써져 있다라고 하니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이요 일곱인으로 봉해져 있다라는 것을 보니까 묵시, 곧 이룰 예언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예언이 이루어지는 성취 때에는 일이 이루어진 실체가 계시되게 되는데 계시록 10장에는 펴놓인 책의 말씀을 받아먹고 그 받아먹은 계시의 말씀을 증거하는 목자가 있게 됩니다. 계시록 22장 16절에는 예수님께서 나 예수는 교회들을 위하여 내 사자를 보내어 이것들을 너희에게 증거하게 하노라 라고 하셨으므로 이것들을 증거한다 라고 하는 것은 바로 예언과 예언대로 이루어진 실상을 증거하게 된다라는 것이고 그 계시의 말씀을 전할 예수님이 보내는 약속의 목자가 있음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따라서 오늘날에는 예수님이 보내는 약속의 목자를 통해 계시의 말씀, 곧 하나님의 씨를 받을 수 있는 것이며 하나님의 씨로 거듭난 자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그들에게 하나님이 영이 와서 함께 하심으로 하나님의 씨와 하나님의 영으로 거듭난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 것입니다. 네, 이상과 같이 성경상식 제4과의 내용을 살펴보셨는데요. 오늘 들으신 바 된 말씀들 다시 한번 되새김질 하시면서 마음과 생각에 잘 기록하시고 입맞은 천국 백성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음 시간부터는 본격적으로 초등의 과목이 진행될 예정인데요. 다음 시간에는 초등 제1과 천국 비밀 비유에 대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천국에 대하여 비유가 아니면 아무것도 말씀하지 아니하셨다라고 하시는데요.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또한 비유를 아는 자와 알지 못하는 자의 결과는 어떻게 나뉘어지는지 다음 시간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천국 비밀 비유를 알지 못하면 죄사함 못 받고 외인이 된다. 지금 때는 비사가 아닌 밝히 알리는 때. 지금은 추수 때. 추수되어 간 자는 천국의 아들들. 추수되지 못하고 자기 밭 교회에 남은 자는 마귀의 아들들. 약속대로 믿고 구원받는 자 되자.